1992년 출시된 세이부컵 사커는 일본 게임 제작사 세이부 개발에서 출시하였으며 국내에서도 잘 알려진 대표 게임에는 너구리, 너클조, 라이덴, 제로팀이 있다. 테크모 월드컵 98, 세가의 버추어 스트라이커와 함께 오락실 축구게임 3대장이며 이 중 가장 오래된 작품이다. 90년대 중반까지 오락실 필수 기판이었다. 92년이란 걸 감안했을 때 높은 그래픽 퀄리티와 안정된 조작감을 자랑하였으며 최대 4인 플레이가 가능하였다. 섬세한 조작을 위해 10개가 넘는 조작 버튼을 사용하는 요즘 축구게임과 달리 방향키와 A, B 두 가지 버튼만으로 이루어져 있다. 오락실 게임답게 복잡한 요소들은 모두 제외되었는데 파울이라는 개념이 아예 사라졌다. 백태클, 몸통 박치기와 같은 공과 상관없는 파울을 하여도 휘슬이 불리지 않는다. 그래도 스로인과 코너킥의 개념은 살아있으며 무승부 후 continue 시 승부차기도 플레이할 수 있다. 한번 득점한 선수가 드리블을 시작하면 중앙 하단에 게이지바가 차오르는데 꽉 채우면 축구왕 슛돌이나 캡틴 쯔바사에서 나올 법한 마구를 쏠 수 있다. 휴가의 타이거 슛을 능가하는 포스로 골문을 향해 날아가는데 주변에 있는 선수들이 작살나는 연출을 볼 수 있다. 다만 이렇게 강력한 슛도 정면으로 향하면 골키퍼에게 막히기 때문에 정면을 피해서 골문을 노리는 게 좋다. 일부러 우리 골포스트를 맞춰 튕겨서 상대 골대에 넣는 고인물도 있다고 한다. 기본적으로 게임 난이도가 쉬운 편은 아니다. 특히 CPU와 성능차가 제법 나는 편인데 이러한 차이를 극복하는 패턴이 존재한다. 세이부컵 축구에서 가장 잘 알려진 패턴은 측면에서 크로스, 중앙 헤더인데 난이도와 상관없이 언제든지 득점 가능한 패턴이며 무한반복이 가능하다. 개인적으로 세이부컵 축구의 크로스 헤딩의 손맛은 2021년 현재까지 출시된 그 어떤 축구 게임과 비교해도 손색 없다고 생각한다. 월드컵과 같은 국가대항전을 모티브로 하고 있으며 총 8개국이 등장한다. 등장 국가는 잉글랜드, 이탈리아, 브라질, 아르헨티나, 독일, 미국, 대한민국, 일본인데 이는 일본판 한정이다. 국제판에서는 대한민국과 일본, 미국을 대신하여 프랑스, 스페인, 네덜란드가 등장한다. 팀 선택 화면을 살펴보면 국기 위에 대표하는 인물들이 등장하는데 어디서 본 듯한 익숙한 얼굴들이다. 개발사의 오피셜이 없어 정확히 누구라고 확정할 순 없지만 아르헨티나의 마라도나와 대한민국의 김주성은 한 번에 알아볼 수 있다. 등장 국가의 유니폼과 대표 인물들의 모습으로 보아 1990년 이탈리아 월드컵을 기반으로 개발된 듯 보인다. 여담으로 일본판, 국제판 포함하여 등장하는 국가 중 일본을 제외한 모든 국가가 월드컵 4강 이상 달성 국가이다.
와우.
세계 올스타 팀으로 추정되는 GOD라는 팀이 최종 보스로 등장하는데 심판들이 선수로 변모하면서 시합이 시작된다. 끝판왕답게 어마어마한 능력을 보이며 힘과 스피드가 차원이 다르다. 주장은 펠레로 추측된다. 끝으로 2021년 현재까지 맘의 구현이 불가하며 해적판으로 알려진 국제판 기반 골 92만 플레이 가능하다. 국제판 기반이라 대한민국은 등장하지 않는다.